히브리서
제10장. 소망을 굳게 잡으라.
당신을 힘들게 하는 친구 있나요? 당신에게 상처 주는 친구 있나요? 많은 사람들 어깨 위에 지니고 있는 고민. 당신을 힘들게 하는 친구 있나요? 당신에게 상처 주는 친구 있나요? 그들이 비록 당신에게 아무런 유익 없는 것 같아도 그들에게 바로 당신이 좋은 친구 될 수가 있어. 하나님 당신의 좋은 친구였던 것처럼 주님의 사랑을 갖는다면 당신도 그들의, 당신도 그들의 좋은 친구 될 수 있어. 당신을 힘들게 하는 친구 있나요? 당신에게 상처 주는 친구 있나요? 그들이 비록 당신에게 아무런 유익 없는 것 같아도 그들에게 바로 당신이 좋은 친구 될 수가 있어. 하나님 당신의 좋은 친구였던 것처럼 주님의 사랑을 갖는다면 당신도 그들의, 당신도 그들의 좋은 친구 될 수 있어. 마음을 열어 먼저 손잡아 주어요.
아직도 당신을 사랑 필요한 친구, 그들에게 바로 당신이 좋은 친구 될 수 있어. 하나님 당신의 좋은 친구였던 것처럼 주님의 사랑을 갖는다면 당신도 그들의, 당신도 그들의 좋은 친구 될 수 있어. 하나님 당신의 좋은 친구였던 것처럼 주님의 사랑을 갖는다면 당신도 그들의, 당신도 그들의 좋은 친구 될 수 있어. 좋은 친구 될 수 있어. 좋은 친구 될 수 있어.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